안녕하세요. nuskin 코리아 심현정입니다. 무덥던 8월 보내고 어느덧 여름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가을에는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그리고 건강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ageloc 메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설레이시나요? 이 파마넥스는 ORS 제품 출시와 함께 큰 성장을 함께 해왔습니다. 그동안 많은 혁신적인 제품이 출시되며 파마넥스의 매출이 급성장하며 제품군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생소했던 이 ageloc 브랜드를 소개하며 시장에 경쟁 제품이 없는 새로운 마켓을 창출했습니다. 특히 TR90를 출시하게 되면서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새로운 체중 조절의 기준을 제시하였습니다. 또 지금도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파마넥스의 넘버원 제품 ageloc 유스스팬 3가 런칭 당일 1시간이 채 되지 않은 시간 안에 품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그리고 건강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메타는 그리스어에서 기원되었으며 무언가를 넘어서다, 초월함, 탁월함을 의미하는 접두어입니다. 이 제품명부터 메타가 가져다줄 새로운 기회의 두근거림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ageloc 메타는 라이프젠 테크놀로지의 방대한 연구와 nuskin의 헌신적인 과학자들이 7년간의 연구 결과 탄생한 nuskin의 새로운 플래그십 제품입니다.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독점적인 성분 배합을 사용했고 현대인들이 건강 니즈를 만족시키는 독창적인 퍼플 블렌드 원료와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제품입니다. 라이프젠은 노화 현상과 관련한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수의 연구 경험과 논문을 발표하는 명망 있는 연구기관입니다.
nuskin 또한 다수의 과학자문위원과 125명 이상의 자사의 연구개발 인력을 보유한 회사로서 37년 이상의 스킨케어와 건강기능식품 분야의 연구개발 경험을 토대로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이프젠의 데이터와 기술, nuskin의 노하우를 합쳐 7년에 걸쳐 깊이 있는 연구 끝에 ageloc 메타가 탄생했습니다. 현대인들은 끊임없는 긴장감 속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언제나 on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야근이 연속, 수면 부족, 스트레스, 바빠서 대충 사다가 허겁지겁 끼니를 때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요, 평균적으로 8명 중 1명만이 건강한 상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 어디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화면 속에 8분이 보이는데요. 이 중 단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다 건강하지 못한 상태라는 겁니다. ageloc 메타는 바로 이런 분들을 타겟으로 합니다. 혁신적인 제품을 끊임없이 제공하는 nuskin의 연구 목표는 문제의 증상, 징후보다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근본 원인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개인이 마이크로바이옴 생태계를 강화시킴으로써 우리는 nuskin이 추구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방안을 제안한다는 이러한 철학을 지켜내고 예측 불가능한 현대사회에서 생활 패턴과 이 환경 변화에 따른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트렌드를 리딩하고자 합니다. nuskin의 철학과 과학의 결과물, 이 ageloc 메타가 제품화될 수 있었던 배경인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nuskin의 헌신적인 과학자들의 7년간의 연구 결과 탄생한 nuskin의 새로운 플래그십 제품 ageloc 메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 설명에 앞서서 배경 지식이 되는 일반 건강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알라는요, 자기 새끼에게 똥을 먹인다고 합니다. 이 코알라뿐만 아니라 일부 초식동물의 어미는요, 새끼 소화기관이 성장하는 이 수개월 동안 계속해서 자기 똥을 먹게 한다고 합니다. 바로 자신의 장내 미생물총을 고스란히 새끼에게 전달하기 위함인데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미가 먹는 풀을 새끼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부모는 자식한테 좋은 것만 먹이고 싶죠? 바로 사랑하는 자식을 위한 엄마의 최고의 선물, 대변 이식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장은 안녕하십니까? 음식물을 섭취하고 나서 소화 흡수되지 않은 찌꺼기와 장내 미생물들이 시체가 바로 대변인데요. 여러분은 매일 아침 바나나를 보시나요? 이 대변하면은 지저분하다고 생각을 하시지만은 대변은 입에서 항문까지 긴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소화 흡수되지 않고 남은 찌꺼기와 또 장 속에서 치열하게 싸우다가 전사한 미생물들의 시체입니다. 건강한 장은요, 산산조각 나거나 토끼똥처럼 뚝뚝 끊어지지 않고 또 점도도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무르지도 않고요. 한 번에 뚝 떨어지는 바나나 한두 개 정도의 황갈색 변이 건강한 장의 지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 건강 상태, 섭취하는 음식물, 생활습관, 이 스트레스 등에 따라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구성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한국인의 최악의 생활습관 중 하나로 회식날, 월급날 즐겨 먹었던 기름진 음식과 소주를, 알코올을 주범으로 꼽고 있습니다. 숯불에 구워서 술 한 잔과 또 하루의 스트레스를 푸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알코올과 과다한 포화지방은요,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장을 자극하는 성분을 만들어내서 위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또 항생제 복용 후 나의 대변이 산산조각 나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 결과 어렸을 때는 유익균으로 꽉 차있던 장도 점점 성인이 되고 안 좋은 생활습관, 식습관이 자리를 잡히게 되면서 내 몸속 유익균은 줄어들고 유해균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는 거죠. 건강도 무너지게 됩니다. 이렇듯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중요성에 대해 인식하기 시작하면서 해외 각국에서는 엄청난 연구비와 인력을 투입하면서 범국가적 차원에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nuskin의 헌신적인 과학자들이 7년간의 연구 결과 탄생한 nuskin의 새로운 플래그십 제품 ageloc 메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파마넥스 글로벌 연구 및 개발부사장 마크 바틀렛 박사의 메타 소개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Hello, Korea. Dr. Mark Bartlett here, Vice President of Global Research and Development for Pharmanex. Today, I'm honored to share insights about ageLOC Meta, a breakthrough supplement that I'm very passionate about. And I predict that by the end of this video, you'll be just as enthusiastic as I am. That's because ageLOC Meta offers scientifically proven benefits that help counterbalance the negative effects of our modern lifestyle. Now, I want you to think about your life. Chances are you're busier than ever and often eating on the run, and you're probably also experiencing constant stress. The reality is poor nutritional choices, as well as stress, can be detrimental to our gut health. And when the gut and its microbiome are compromised, our overall well-being can also be adversely affected. But the exciting news is we've spent 7 years researching and generating groundbreaking discoveries about intestinal health, and this proprietary science is what led to the development of ageLOC Meta. We first analyzed anthocyanins, the vibrant purple pigments that are found in a variety of fruits and vegetables and grains, and learned that different anthocyanins offer different health benefits. Next, we were able to pinpoint that bilberries, black currants, and black rice. But our research revealed that globally, the average adult consumes less than 25 milligrams of anthocyanins a day, which is simply not enough to be beneficial. However, ageLOC Meta is standardized to provide 215 milligrams of anthocyanins in our potent blend. That's the ideal dose shown to provide the following benefits, and it's more than 8 times the average consumption. Taken daily, ageLOC Meta supports overall intestinal health by helping increase good bacteria, decrease bad bacteria, and support better bowel function. Together, these combined gut health benefits go on to help reinforce your body's overall health, which is exciting news indeed. We found that taking ageLOC Meta along with ageLOC Youthspan 3 creates an even more powerful daily regimen. Of course, you can be confident that these results have been corroborated by our rigorous 6S quality process to maintain quality, efficacy, and safety controls throughout each and every stage. We're dedicated to providing you with the highest quality, scientifically validated products to support your health goals. In my view, Meta is the best way to combat the negative effects of your modern lifestyle so you can thrive inside. Thank you, Korea, for letting me share my enthusiasm for ageLOC Meta. 안녕히 계세요.
잘 보셨죠? 지금부터는 ageloc 메타의 모든 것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ageloc 메타는 주 원료로 3종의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prebiotics죠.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되어서 유산균이 장까지 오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자체적으로도 유산균의 증식 및 유해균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원료인 락추로스 파우더를 주원료로 함유하였습니다. 거기에 유산균, 사균체와 7년간의 연구 끝에 밝혀낸 3가지 퍼플 브랜드를 부원료로 함유하고 있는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유산균 균종 중에서 특허받은 프로바이오틱스인 락토바실러스 람노수스 LM1019, 김치 유래 유산균인 락토바실러스 플랜타륨 400B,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500B까지 총 3종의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어서 여러분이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유산균도 생명체이므로 먹이가 필요하겠죠? ageloc 메타에는 건강기능식품 개별 인정형 원료인 락추로스 파우더를 주 원료로 사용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는 식약처의 인증 방식에 따라서 고시형과 개별 인정형 원료로 나뉘는데요. 이 고시형 원료는 이미 식약처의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별도의 절차 없이 건강기능식품 업체면은 누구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개별 인정형 원료는 업체에서 특정 원료의 기능성을 개발해서 별도로 식약처의 기능성과 안전성 자료를 제출해서 식약처의 인정을 받은 경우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개별 인정형 원료인 락추로스 파우더는 우유의 가열 과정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락토즈, 즉 유당의 이성질체인데요. 소화관 내에서는 소화 흡수되지 않고 대장의 장내 유익균에 의해서 분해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락추로스 파우더는 유산균이 먹이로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기능성 원료인 락추로스 파우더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함께 보실까요? 그래프의 가로축은 섭취 기간, 세로축은 유산균 수이고 왼쪽 막대, 즉 옅은 보라색 막대는 대조군이고요. 우측 막대, 짙은 보라색 막대는 락추로스 섭취군입니다.
성인을 대상으로 기능성 원료인 락추로스 파우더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보시는 것처럼 락추로스 섭취 기간 동안 장내 유익균인 비피도박테리아가 유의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synbiotics라고 하는 거 아시죠? 이 synbiotics 이외에도 postbiotics를 부원료로 사용했습니다. 이 postbiotics는요, 프로바이오틱스가 prebiotics를 영양원으로 이용해서 생성한 대사산물을 의미하는데요. 본 제품에서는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륨 LM1004의 사균체를 부원료로 함유했습니다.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밸런스를 위해서 synbiotics와 postbiotics를 모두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또 ageloc 메타의 핵심이죠. nuskin에서는 10가지가 넘는 퍼플 브랜드 원료를 검토했고요. 그중 blackcurrant, black rice, bilberry 이 세 가지 원료를 찾아서 독창적인 퍼플 브랜드를 개발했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ageloc 메타의 핵심입니다. 7, 5, 3 이 숫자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7. 7년의 끈질긴 연구 끝에 개발된 완벽의 완벽을 간 제품이고, 5. 5건의 연구 결과를 통해서 과학적으로 증명된 원료임을 입증했습니다. 3. synbiotics와 유산균, 사균체로 구성된 3종의 biotics 제품이고요. 3종의 유산균 배합, 독창적인 3종의 퍼플 브랜드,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Blackcurrant, black rice, bilberry, 독창적인 3종의 퍼플 브랜드와 3종의 유산균, synbiotics, 유산균 사균체로 구성된 3종의 biotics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파마넥스 제품과 마찬가지로 ageloc 메타 역시 파마넥스의 대표 품질 공정 과정인 6S 품질 관리 공정을 준수했습니다. 7년 동안의 끈질긴 연구 끝에 5가지 스터디를 통해서 과학적으로 증명된 원료임을 입증했고요. 대표적인 퍼플 브랜드 3가지 원료를 선정했습니다. 또 까다로운 원료 수급 기준을 통과한 제품들의 유효 성분을 규격화하고 표준화했고요. 중금속, 불순물 등으로부터 철저하게 안전성을 확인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ageloc 메타의 특징 소개해드렸습니다. ageloc 메타는요, 하드 캡슐 제품이고요. 하루에 한 번 세 캡슐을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건강의 기초를 위해 ageloc 메타와 유스스펜3를 기본적으로 섭취하시길 권장드리고요. 필요에 따라서 R 스퀘어드 또는 TR90와 함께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추가로 do and don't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법규상 표현 가능한 문구가 정해져 있어서 표시 광고 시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ageloc 메타는 국내 법규상 우측의 기능성 문구만 사용 가능한데요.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런칭, 프로모션, 패키지 및 가격 전략입니다. 구매 가능한 대상과 일정이 궁금하실 텐데요. ageloc 메타는 9월 10일부터 T, EBP 분들이 선체험을 하실 수 있도록 판매를 진행하며 어카운트당 낱개 제품 2개씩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BR 이상 선판매는 10월 진행 예정이고요. 10월 1일자 BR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어카운트당 프로모션 세트 10개를 구매하실 수 있는 쿠폰을 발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쿠폰을 통해 nuskin몰에서 사전 결제하시어 구매가 가능합니다. 10월 12일부터 13일 예약 기간 중 배포된 쿠폰 10장을 모두 사용해서 사전 예약이 완료된 분들에 한해서 10월 14일에 추가 쿠폰을 5장 더 지급해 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준비한 내용 모두 소개해 드렸습니다. ageloc 메타와 함께 여러분의 비즈니스와 건강을 업그레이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